젊음의 상징이자 스트릿 문화를 대표하는 스케이트보드. 보드 하나만 있다면 언제 어디서나 자유로움을 만끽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취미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스케이트보드보다 훨씬 더 자유롭게 탈 수 있는 보드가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
스케이트보드를 작게 만든 미니어처 핑거보드라고 합니다.
초미니 보드를 타는 이분의 정체는?
저는 핑거보드 제품과 그리고 파크장들을 제작해가지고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대표 김우형입니다.
손가락으로 보드를 타는 남자 김우형 씨를 소개합니다. 이곳은 서울특별시의 한 대학교. 캠퍼스 내에 있는 한 건물 안에서 한창 작업에 몰두하고 있는 주인공을 만났습니다. 아직 학생 신분이지만 보드계에서는 유명인사라고요.
저는 대학교를 다니면서 이제 취미 생활로 했던 핑거보드를 실제 제품화시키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것을 활용한 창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생소하지만 하나의 스포츠로 인정받고 있다는 핑거보드. 정확히 무엇인가요?
핑거보드는 이제 스케이트보드를 못할 때 어린아이들이 자동차 바퀴를 떼서 보드 위에다가 이제 붙여가지고 만든 것이 시초이며,
한 애니메이션을 통해 우리나라에도 차츰 알려진 핑거보드. 우영 씨는 15살 때 입문하여 지금의 실력을 갖췄다고요.
처음 했을 때는 너무 안 돼가지고 화도 났지만, 하지만 지금은 핑거보드 전문가가 돼 있습니다. 핑거보드로 한국에서 한 5명 안에 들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수많은 훈련을 통해 핑거보드 기술을 자유자재로 구사하게 된 우형 씨. 그가 생각하는 핑거보드의 매력은 뭘까요?
일단은 덥지가 않고요. 인도어 취미로서 이제 편하게 직장인들도 테이블 위에서 편하게 즐길 수 있는 취미다 보니까 요즘 따라서는 성인들도 많이 핑거보드를 즐기는 추세입니다.
핑거보드라는 실내 스포츠를 더욱 재미있게 즐기기 위해서는 실제 스케이트보드를 탈 때 사용되는 구조물을 작게 축소한 기물이 필요한데요. 우형 씨는 이 기물도 직접 만들고 있다고요.
핑거보드를 하다 보니까 이제 다른 친구들을 위해서 조그마한 선물을 만들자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관련 제품으로 핑거보드 기물을 이제 친구한테 선물했는데 그 핑거보드 기물이 성능이 좋다는 얘기가 나왔어요.
그 후 본격적으로 기물을 만들면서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도 주목받게 된 우형 씨. 취미가 업이 된 만큼 즐기면서 오랫동안 일하고 싶답니다.
네, 핑거보드로 앞으로 어떻게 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지금 당장은 핑거보드를 제가 너무 좋아하고 보드 문화권에 오랫동안 있고 싶기 때문에, 그랬기 때문에 핑거보드 제품을 많이 출시하고 유통하면서 앞으로도 계속 신나는 보드 라이프를 즐길 것 같습니다.
한편 우형 씨는 또 다른 일정을 위해 경기도 고양시로 왔는데요. 스케이트보드를 타는 파크 장소에 직접 만든 기물을 전시하고 있답니다.
여기 이 친구가 하는 이 콘크리트가 되게 유명하고 다른 사람들 많이 사용하고 찾고 그러더라고요.
지금부터 신기한 핑거보드의 세계로 안내하겠다는 우형 씨.
우선 fingerboard에는 ollie라는 기술이 있는데요. 스케이트보드랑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Ollie는 핑거보드를 타기 위해 익혀야 하는 기본 기술인데요. 핑거보드가 스케이트보드 기술을 그대로 재현할 수 있는 만큼 스케이트보드를 통해 더욱 쉽게 이해시켜드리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앞발을 밀어 올리는 동시에 보드를 끌어올리면서 점프를 하는데 이것이 바로 ollie라는 기술.
두 번째로 보여드릴 기술은 kickflip입니다.
그건 어떤 기술인가요?
Kickflip이란 보드를 한 바퀴 돌려서 착지하는 것을 kickflip이라고 합니다.
순식간에 보드를 한 바퀴 돌리는 어려운 기술인 kickflip. 앞발의 발가락을 이용해 보드를 걷어찬 후 회전시키는 원리랍니다.
이번에 할 기술은 tre flip이라는 기술입니다.
우형 씨가 직접 보여주겠다는 이 기술은 화려함의 끝판왕이라는데요. 자, 보셨나요? 보드를 수평으로 360도 돌리는 동시에 kickflip도 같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렇게 두 보드는 기술적으로 공통점이 많은데요. 핑거보드가 스케이트보드를 탈 때 도움이 되는 부분도 있다고요.
이미지 메이킹이 쉬워져요. 뇌로 그리는 그림들이 잘 그려져요.
핑거보드가 남녀노소 모두 즐기는 스포츠가 되길 바란다는 우형 씨. 앞으로의 꿈이 있나요?
스케이트보드를 즐기는 사람들이나 일반 서프 스케이트나 롱보드를 즐기는 사람들까지 모두 fingerboard를 주머니에다가 이제 하나씩 넣고 다니는 그런 그림을 최종 목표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타인의 시선에 굴하지 않고 좋아하는 일을 즐겁게 해온 우형 씨. 자신만의 길을 개척해가는 용기 있는 모습을 응원합니다.